<laughs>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이은지입니다. 브이로그인데 여기가 우리 집 같나요? 우리 집 아닙니다. 오늘의 귀엽고 깜찍하고 사랑스러운 집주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집주인님 안녕하시오.
안녕하세요. 코미디 빅리그 개그우먼 겸 점핑 피트니스 강사 연풍이 엄마 김명선입니다.
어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 현재 명선 씨가 어, 홀몸이 아닙니다.
예. 네. 보이시나요? 이게 원래 제 배가 아니고요.
뾰로롱. 예.
오늘 삼십이 주 육 일차 현재 구 개월.
와, 대박. 언니 예정일이 언제예요?
일단은 삼십칠 주부터 뭐 사십 주 그 사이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와.
그럼 십이월이 될 수도 있고 일월이 될 수 있고.
와. 와. 아니 근데 언니 지금 언니를 알게 되고 언니와 함께 지내게 된 지 십일 년째잖아요.
우리 그렇게 됐어요 벌써?
내가 십사 년도에 언니를 만났으니까요.
그래요?
네, 언니 어떻게 임신을 해도 똑같아요?
근데요, 사람들이 더 예뻐졌대요, 임신하고.
아니 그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제가 코빅을 데뷔한 지 십 년이 넘었잖아요.
예.
그때 단발머리 정형돈, 아리리리 정형돈, <laughs> 정형돈.
<laughs>
나도 모르게 그만.
언니 나 언니 이렇게 갑자기 개인기를 할 줄을 몰랐네.
네.
아니 아니 아니.
아직까지 몸에 있어요.
아, 남아있어 그게?
당연하죠. 하고 싶고 아직까지. 예, 그래서
웬일이야. 오늘은 명선 씨와 그냥 편안하게 임신과 임신 준비 그런 것들에 대해 한번 토크 한번 해볼게요.
어.
제가 오늘 도와드릴게요.
임신 저기 준비하는 거 도와주고, 어, 임신 도우미의 신, 어, 임도신, 임도신 씨 잘 오셨어요.
임신 도우미의 신 할게요. <laughs> 임도신, 임도신 씨 할게요.
네, 임도신 씨 잘 오셨어요. 오늘 많이 도와주시고 혼자서 못하는 것들이 많으니까 잘 부탁드릴게요.
네, 알았어요. 예, 알겠습니다.
네.
좀 집 좀 살짝 구경해도 되나요?
네.
나 이거 눈에 띄는 거나 이거 참 궁금했어요, 명선 씨.
아, 네.
이거요. 이거 뭡니까?
아, 요거는 이제 남편이랑 저의 이천이십오 년 계획표예요.
어. 예.
결혼한 지 일 년 됐는데요. 항상 연애할 때부터 이렇게 계획표를 짜서 하고 있어요.
예. 예. 우리 형부가요, 너무 멋있어요.
네.
봐봐요. 명선이와 연풍이에게 웃음을 주는 아빠.
와,
명선이가 하라는 거 할 수 있는 아빠. 명선에게 맛있는 거 많이 해주는 아빠. 이거 잘 지키고 있나요? 이천이십오 년?
너무 잘하고 있어요. 저는 게, 결혼해서 너무 행복해요.
아,
이제 일 년 차인데 너무 행복하고 결혼 많이 했으면 좋겠고, 사람들이.
우와. 어, 룬지도 결혼했으면 좋겠나요?
네.
그래요?
우리 룬지 빨리 결혼했으면 좋겠어요.
룬지 어떤 남자 만나야 되는 거야?
그러게요. 저희 남편 같은, 네.
형부 같은 남자?
네.
아, 맞다 언니, 이거 우리 유튜브 팀이 이거 갖다 주라고.
네. 그러니까요. 이게 뭐예요?
이거 갖다 주래.
네. 선물을 룬지는 소고기도 주고 음식물 처리기도 선물해주고 이런 걸 뭘 맨날 갖다 줘요?
예. 예. 명선 씨를 사랑하는 마음.
와, 이건 뭐예요? 복부 마-, 바-, 마사지 벨트?
예.
아, 요거 제가 아직 그 자연분만 할지 제왕절개 할지 아직 안 정해졌거든요.
나중에. 예. 아, 잠깐만, 나 그거부터 질문 좀. 아니, 이거 왜, 왜 안 정해진 거예요?
그래요, 네. 저는 자연분만 하고 싶은 사람인데 임신성 고혈압이 왔어요.
네. 어. 아, 원래 고혈압이 높으셨습니까?
원래 혈압이 그렇게 높진 않았었어요.
아, 근데 이게 임신하면 고혈압이 올 수가 있나요?
네, 낙달에 갑자기 막 치솟는데요.
어허.
이게 막 백이십 되던 사람이 백구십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있대요.
어. 어.
그러면 그냥 아기를 꺼내야지 혈압이 그 떨어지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자연분만을 하고 싶어도 내 혈압이, 내 몸 상태가 안 따라주면은 난 제왕절개를 해야 된다.
아. 응? 응? 어. 지금 완전 출산드라 같았어요.
<laughs> 출, 출산드라 너무 오랜만에 들었다. 깜짝 놀랐네요. 집 세상에 날씬한 것들은 가라.
이 세상에 날씬한 것들은 가라.
내 시작은 미비했으나 그 끝은 장대하리라.
<laughs> 창대하리라.
어, 어, 맞아, 맞아. 나 정말 출산드라가 되고 싶다. 뭔가 출산 잘하는 여자가 되고 싶어요.
아니 언니, 나는 개인적으로 예상치 못한 일들을 내가 좀 두려워하는 스타일이거든?
음.
근데 임신을 하면 예상치 못한 일들에 늘 대비를 해야 되네.
지금은 언제 양수가 터질지도 모르고 언제 아기가 나올지도 모르기 때문에
지금 웃다가 이렇게 갑자기 양수 터질 수도 있는 거잖아.
룬지랑 갑자기 흥분해서 알지. 아! 웃다가 갑자기 나 터질 수도 있는 거죠. 어떻게 잘하면. 응. 그러니까 저 너무너무 흥분시키지 마세요.
<gasps> 흥분시키지 않을게. 흥분시키지 않을게.
네. 근데 제가 흥분하면 어떡하죠? 그냥 너무 지금 기분이 좋거든요.
<laughs>
오랜만에 사람이 와서 너무 좋아요.
임신 후기잖아요.
음.
제일 힘든 것.
애기 머리가 밑에 이제 밑을 향해 있는데 방광을 계속 눌러서 집에 있을 때도 이렇게 막 일할 때도 이렇게 그냥 아 갑자기 막 이렇게 어 막 오줌이 마려워요.
어,
근데 또 막상 화장실 갔다가 하면은 앉아서 하면은 안 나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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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어, 누가 왔어요?
어.
누구예요?
아, 배달이 왔네요.
아, 치킨 시켰어요.
네.
제가 왔을 때보다 치킨 왔을 때가 더 기분이 좋아 보여.
네, 네, 너무 좋아요. 네.
네.
치킨 너무 먹고 싶었어요.
이 세상에 날씬한 것들은 가라.
상에 날씬한 것들은 가라. 어, 냄새가 너무 좋아요.
치킨 다 떡볶이. 어, 어, 명선.
잘 먹겠습니다. 어, 세상에.
맛있게 드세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입덧이나 먹덧 없었어?
전 정말 복받은 임산부예요.
음, 음, 음.
입덧을 많이 안 했어요. 다른 친구분들에 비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근데 음, 먹덧이 왔어요. 먹덧은 음식을 안 먹으면은 울렁거려서 계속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채워야 돼요.
니글니글.
네.
음, 힘들었겠다.
근데 먹덧도 힘들죠.
근데 먹덧도 힘들지.
그리고 또 한날은 음식물 쓰레기를 보는데 갑자기 너무 욕한 거예요.
응? 어머나?
되게 잘 만지거든.
어, 어, 어.
그날은 약간 너무 힘들어가지고 음식물을 내가 어디 넣지 못하겠는 거야.
음. 음.
그래서 그때 내가 은지한테 그 얘기를 했잖아요, 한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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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약간 음식물 더 타는 것 같다. 그러니까 은, 은지가 바로 선물 보내줬잖아요.
맞아, 맞아. 그거 쓰고 있어, 잘?
네, 너무 편해요. 사실 너무 고마워요.
그럼 최근에도 병원 갔다 왔어요?
초기, 중기 때는 뭐 한 달에 한 번씩 가다가 지금 이 주에 한 번씩 다녀요.
아, 왜요?
이제는 이제 후기니까. 응.
아이고, 너무 힘들다, 언니.
음. 근데 또 괜찮아요. 그러면서 또 바람 쐬러 나가기도 하고 산책도 하고 그렇게 하면은 음, 나는 진짜 너무 행복한 임산부예요.
음. 긍정적인, 긍정적인 임산부. 멋져버려.
음, 진짜.
음. 언니는 참 이렇게 언제나 사람이 긍정적이고 밝고, 언니에게 온 고난과 시련을 언니는 너무나도 지혜롭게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야.
음, 음. 음.
진짜요?
음.
저, 저, 저 정말 좋은 엄마가 될 수 있을까요?
그런 걱정도 있어, 막?
너무 많아. 일단은 싸질렀잖아요. 근데 막상 이제 처음에는 모성애도 안 생기고 나 저, 내가 엄마가 맞나 싶었어요.
네.
조금 거칠었어요, 제가.
예, 좀 와일드한 엄마였네요.
네, 옷도 얇게 입고 다니고 혼자서 막 춤도 추고 막 격하게 좀 그랬는데 이제 아기가 점점 커질수록 태동도 하고 움직이고 하니까 이젠 모성애가 폭발이 돼서 그때 너무 미안한 마음도 들고 초기 때 내가 너무 그러지 않았을까, 그리고 초보 엄마인데 과연 잘할 수 있을까, 그런 걱정이 앞서요.
음. 음.
음.
확실히 몸이 커지고 연풍이도 크기가 커질수록 그런 것들이 더 실, 실감이 되니까.
음. 음.
말 끝나자마자 치킨을 발굴하네요.
아, 예, 예. 말하느라 못 먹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우리 보면 약간 희한하게 생각할 것 같아.
와. 왜?
우리는 계속 반말 존댓말을 섞어가면서 얘기하잖아.
응. 근데 우리는 코빅 때도 이랬잖아, 은지야.
맞아.
응. 일단 말을 잘 못 놓고 내 성격 자체가 우리가
언니 근데 아니 알게 된 지 십일 년이 됐는데 말 못 놓는 건 약간 너무 출산드라라니까.
아니 근데 아니 아니 왜냐면 우리가 그, 개, 그 개그를 하면 약간 단아까 쓰고 이런 게 있잖아.
아 그래도 십일 년 만난 지 지금 십일 년째인데
나 근데 말을 잘 못 놓겠어. 어, 어쩌라고 내 성격이 이런 걸. 아, 미안해. 호, 이게 호르몬 때문에 그래요. 갑자기 울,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네.
그게 찐으로 있어?
네. 남편이랑 이렇게 내가 막 이렇게 좋아서 이렇게, 이렇게 부둥켜 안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 꼴보기 싫어. 아씨. 꼴보기 싫어 하다가 또 미안한 거야. 아, 미안해요. 근데 얼굴은 좀 저쪽 치워줘요. 이렇게 약간 나 너무 사랑해요. 사랑하는데 저리 가요. 어, 약간 진짜 약간 미친년이죠.
어 무서워요.
그러니까요. 근데 진짜 나는 남편한테 맨날 그래요.
어. 어.
나랑 결혼해서 고마워요. 매일 그래요.
<gasps> 언니.
왜냐면 나 진짜 나 너무 고맙거든, 이 친구한테.
아,
난 내가 결혼한 것도 너무 신기해.
제발 코 좀 닦어.
닦아줘요. 임산부예요. 흥할게요. 자, 코 닦아주세요.
아, 정말. 임신 도움이라서 내가 이런 것도 다 해야 되는 거야? 아. 언니 코가 되게 단단하다.
아, 그리고 룬지 그거 알아?
어. 뭐?
아들을 임신하면 코가 커진다.
아니?
아니, 코가 점점 커지는 거야. 나 옛날에 비해서 코 진짜 많이 커졌거든.
언니 코가 진짜 크긴 해.
여러분들, 제가 코빅 할 때는 이 정도까지 아니었는데 코가 많이 커졌어요.
그러네, 진짜 그러네, 이제 보니까.
인스타 보니까 아들을 임신하면 코가 커진대. 근데 내가 이게 초기 때부터 그랬거든. 그래서 나는 아들인 줄 알았어. 코가 정말 아직도 계속 자라고 있어요.
언니 성별은 몇 주차 알 수 있는 거야?
십육 주 차에 초음파로 알게 됐어요. 네. 음.
아.
근데 요새는 이제 니프티 검사라고 해서 기형아 검사할 때 다 나와요. 그래서 더 일찍 알 수도 있어요.
아, 근데 그것도 약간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겠다. 그렇지.
이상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것도 있고, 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걱정되고.
우울증도 왔었어. 산전 우울증. 음, 그래서 나도 갑자기 귤 땡긴다. 어. 어, 어.
<laughs> 아, 이런 거야?
어, 맛있어 보이네. 어.
계속 뭔가 바뀌어, 계속 임신하면?
네, 네.
어, 마음도 바뀌고 호르몬도 바뀌고.
네. 네. 그게 좀 초기에 심했어요. 초기에. 임신 초기에 그게 좀 심하게 와가지고 막 눈물 괄괄 하- 흘리고 했는데 이제는 좀만 있으면 나오니까 어, 이렇게 또 생각하면서 네.
음. 음. 그리고 명선 언니는 내가 봤을 때 굉장히 사랑스러우면서도 씩씩한 명랑한 임산부야. 명랑 임산부.
어, 그래서 명선인가?
맞나?
음.
그런가 보다.
나 좀 명랑한 것 같아. 임산부 치고는. 음, 되게 밝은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그만큼 더 옆에 주위 사람들, 형부, 가족들.
음. 음.
그러니까 어, 다시 또 지금 굉장히 기분 좋아 보이네.
음. 맛있어요. 네.
제가 언니 제가 정리할게요. 얌, 감전, 얌, 얌전 계세요. 얌전 계셔.
알겠어요. 아니 근데 내가 해도 되는데.
아니에요, 얌전 계세요. 가만 계셔, 가만.
고마워요.
이게 그거군요.
예.
제가 그때 선물로 줬던 거예요.
맞아요. 저번에 내가 음식물 더 탈 때.
쿠쿠 에코웨일.
맞아요.
제가 명선 씨 드린 거예요.
저 트름 하셨나요?
<laughs>
거기에 트름 냄새도 들어가요. 빨리 트름 거기다 부어.
치킨뼈 넣어도 되나요?
네, 치킨뼈 가능하더라고요.
알겠습니다.
해봤는데 너무 좋아.
오케이. 나는 언니 개인적으로 이게 사이즈가 안 커서 집에 괜찮다.
아니 한 뼘이에요. 한 뼘, 한 뼘 사이즈입니다.
그러네.
네.
그러네.
그리고 정말 좋은 게 뭔지 아세요?
뭔데요?
너무 편리해요. 그냥 음식물 그냥 쓰레기 그냥 이렇게 들고 그냥 이렇게 룰루랄라 룰루랄라 이렇게 다닙니다.
네. 아니 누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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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그걸 그렇게 들고 다닙니까?
그냥. 네. 어, 저는 그래요. 예, 예.
아, 그래요? 어, 예, 예.
남편도 가끔씩 들고 다니고요.
아, 아, 그렇군요.
네.
예. 근데 언니 그게 좋긴 하다. 치킨 뼈까지 이게 해줘가지고 분리할 필요가 없다며.
음. 정말로 음식물 쓰레기가 하나도 안 나와.
음. 아, 진짜?
응, 응.
너무 편하겠다.
더욱 편리하게 쿠쿠하세요.
오케이.
쾌속 음식물 처리를 시작합니다.
빨리 해야죠. 어, yes. Come on, come on, yo. 하, 하, 나, 나. 금방 되거든요. 한 시간 정도밖에 안 걸리니까.
예.
그런지 또 한 시간 동안 우리 또, 또 먹고 놀아요, 또.
네.
네.
빵댕이 진짜 섹시해요 지금. 킴 카다시안 저리 가라요. Give it to me I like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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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huh, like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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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명랑한 임산부. 완전 명랑걸.
그리고 음식물이 더 생겼거든요.
감사합니다. 예?
제가 아까 요거를 귤 껍질을 제가 아까 다 안 넣어가지고, 네.
예. 아, 그러면은 그럼 어떻게 지금 해도 되나?
이게 참 좋은 게 추가가 돼가지고 또 중간에 그냥 막 때려 넣으면 돼요.
추가 버튼 눌렀고요.
어, 추가합니다.
네.
추가요.
추가요.
여기 귤 껍질 추가요.
잠금 장치를 재가동하고 음식물 처리를 계속 진행합니다.
그냥, 네.
Give it to me, I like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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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huh, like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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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아, 여기 이제 방에 좀 소개해 드릴게요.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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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대박!
예. 이게 이제 기저귀 갈이대.
언니.
여기서 기저귀 갈고 하는 거예요.
어, 어.
여기 보면 또 선물 받았어요. 이게 애기 옷인데 연풍이라고 적혀 있죠.
우와.
그 저희 애기 태명이 연풍이인 이유가 있어요. 충북 괴산 연풍면 남편 외할머니 집에서 푸슈팡 해가지고 어, 아기가 생겼어요.
네. <laughs>
네. 저기 괜찮아요? 여기 바이러스 묻으니까 좀, 네, 여기 이렇게 뭐 모빌도 있고, 여기 또 이제 필요한 필수템들 이렇게 또 제가 이렇게 네, 미리미리 준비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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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음. 미리미리 준비. 아.
아무튼 여기가 제가 자는 곳인데요. 여기서 남편이 항상 밤 아홉 시마다 하는 게 있습니다.
예. 네, 지금 거의 저녁 됐으니까 제가 해드릴게요.
네네.
연풍이 어머니, 누우세요.
네. 네네. 지금 자세가 많이 편치 않기 때문에 이렇게, 네, 이렇게 들어가서 자세를 잡고 이렇게 자야 되거든요.
네. 아, 주로 내려가서, 예. 그러면 그때 형부가 하는 일은 뭡니까?
네. 준비 자세를 취하고 있어요.
예.
이 상태에서 짜잔! 배를 까고 <laughs> 남편이 옆에서 튼살 크림을 가지고 와요. 네.
<laughs> 잠깐만요.
왜요?
이렇게 세상에 이렇게 귀여운 임산부가 어디 있어요?
괜찮나요?
너무 귀여워요.
좀 사람들이 방송 나가는 거 아니겠죠?
아, 너무 귀여워요.
발라주세요.
하은이 때도 내가 많이 발라줬어.
그럼 룬지 언니, 친언니 많이 발라줬어?
어.
그렇게 하는 거 맞아?
어.
음.
맞아. 형부가 이렇게, 형부도 이렇게 해주잖아.
오, 오, 되게 부드럽다. 남편은 좀 거칠거든요?
어.
근데 오, 확실히 다르네.
어머.
잘하네.
언니 너무 신기해요. 이 안에 지금 연풍이가 있는 거잖아요.
네, 이 거의 갈비뼈 가슴 위까지 올라왔어요, 지금.
<gasps> 지금 여기요? 지금 여기 있어요?
네네, 그까지, 예, 이까지 있어요.
우와.
그래서 태동이 여기 뿅, 여기 뿅 왔다 갔다 합니다.
언니 말하지 말아봐봐요. Doctor Finger, Doctor Finger, where are you? <gasps> 움직이지 언니.
전혀 안 움직이는데요. 네.
<laughs> 아니, 아니, 배가.
지금 제가, 제가 신났는데요. 네.
<laughs> 아니, 언니가 움직이지 말고 연풍이가 움직이는지 볼 거라고요.
너무 좋아요. 좀 더 불러봐요.
Popular. 너 때문에 난 popular. 하나하나 챙기면 너도 popular. 언니가 왜 자꾸 신나냐고.
아, 너무 좋잖아요.
<laughs> 아니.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밑에. 여기 만져봐봐요. 살짝 움직인다. 그래서 룬지가 부르니까 popular 하는데 여기 밑에서 약간 반응이 왔고, 그리고 신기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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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아니, 왜냐면은 애기들은 아빠의 목소리, 저음에 많이 반응하는데 룬지는 저음이 아니잖아요.
응. 응.
여자 목소리인데도 여자 밝히네.
남자라 그런가?
그런가 봐.
연풍이가?
어, 누나가 해주니까 또 좋아하네.
첫 번째 논팽이, 둘 나 혼자 사겨, 셋 채찍질, 아우!
논팽이?
술에 미친 게 자꾸 귀찮게.
어머 어머.
어, 어, 여기서 움직여서 방금. 아니, 이게 언, 아니.
아니 근데 저 논팽이 이런 거 좀 미친놈 이런 거 좀 아니지 않아요? 아니 내가 아무리 지금 다 듣거든요. 내가 트로트도 듣고 락도 듣고 뭐 다 듣는데 가사가 조금 그렇지 않나 싶은데.
네. 아니, 근데 그러기에는 본인이 카톡으로 욕 더 많이 하시잖아요.
음. 아, 그러네. 평상시에 내가 더 욕을 많이 하는구나. 어. 자, 그리고 이제 이 단계가 남편이 항상 이렇게 크림 바른 다음에 저 뒤에 보시면 동화책이 있거든요. 동화책.
네.
동화책 하나 갖고 와봐요. 저 태담 좀 하긴 해.
태담이 뭔데요?
배에다 대고 말해주는 거래요.
나 완전 이금희 선배님 톤으로 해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금희.
<laughs> 놀래겠는데 애가? 무슨 제목이죠?
우리 나가 놀자. 고양이야, 고양이야. <laughs> 우리 밖에 나가 놀자.
아니.
왜, 왜?
왜 임산부가 더 해요?
어, 소리를 많이 내야 돼. 미야옹 이렇게 해줘야 돼요.
<laughs> 알았어.
네, 네.
하지만 밖은 해가 쨍쨍 뜨거운 걸.
핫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핫 핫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핫.
이거 내가 보니까 태담하는 게 언니가 재밌으려고 하는 거네.
어. 내가 말했잖아. 엄마가 즐거워야지 애기도 즐겁다니까. Say hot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핫 핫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핫 핫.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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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그러네.
예, 내가 좋아야 돼요. 나 즐겁게 해줘요 빨리 좀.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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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네, 네.
그럼 우리 후후 바람을 만들어 볼까?
저 괜찮아요?
왜요?
네, 아니 조금 약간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 같아서.
네.
어, 어 괜찮아요?
<laughs> 제 스타일이에요.
어, 어 그래요 그래. 어, 어 좋아 좋아.
연풍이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 하지만 밖은 눈이 펑펑 내려서 추운 걸.
어,
언니 마지막 너무 감동이야. 그럼 우리 따뜻하게 꼭 안아줄까?
어, 야 너무 야한 거 아니야? 야 너무 야한데 이거? 어.
연풍아 사랑해. 움직여?
안 움직이는데 좋아하는 것 같아.
그 언니 기분 좋은 거잖아.
어, 내가 좋으니까. 어.
제가 인터넷에서 본 거.
뭔데요?
이거를 살짝 들어주면 이렇게 하면 좋아.
네.
이거 되게 굉장히 좋아하시던데요? 여기를 여기를 살짝 이렇게.
누가 들어주니까 좀 편한 것 같기도 해.
음.
이러고 다니라고.
예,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오, 오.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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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오, 조금 낫다.
어, 이렇게. 아, 그래?
어. 이렇게 걸으라는 거죠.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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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룬지야, 조금 덜 무겁다.
덜 무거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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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확실히 그게 있어. 신기하다. 앉아, 언니 앉아서 저 귤 좀 먹어.
네.
지금 괜찮아요?
네, 좋아요.
음.
근데 진짜 나는 임신해서 너무 좋고 생각보다 안 힘들고, 음, 행복해요.
네. 언니 근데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우리 엄마한테 너무 고맙다.
음.
언니도 그걸 느껴 확실히?
느껴. 응. 그러니까 그전에는 아기는 누구나 다 낳- 낳는 건 줄 알았어요.
음.
근데 요즘에는 와 진짜 목숨 걸고 낳는 거다라는 거를 좀 느끼니까 저희 친정엄마 생각이 많이 납니다.
음, 음. 음.
음.
명선 씨 몇 킬로로 태어나셨어요?
삼 점 한 육 킬로그램? 그랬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음.
룬지 혹시 우량아였어요?
아, 나 몇 킬로로 태어났다 그랬지, 엄마가?
창숙 여사님한테 물어봐요.
네.
음. 음. 품격이 있다. 음, 음.
어, 언제야?
엄마 나 몇 킬로로 태어났더라?
삼 점 팔 킬로그램.
음.
그래?
응.
어머니 안녕하세요.
그, 예, 누구예요?
저 명선이에요, 명선이.
아이고, 우리 멍선이 멋져.
다음 달에 저 애기 낳아요.
명선이에게 용기를 줘!
예. 걱정 안 해도 돼.
오케이.
알겠습니다.
지가 다 뚫고 나와.
와, 뚫고 나와요.
저 살라고 다 뚫고 나와.
아, 알겠습니다. 아, 역시 저 어머님 말씀 들어서 갑자기 용기가 생겼어요.
<laughs>
잘 낳고 올게요.
예, 걱정하지 말고 그렇게 나으면 돼.
네.
괜찮아.
네, 사랑해요.
아이고, 우리 애기 사랑.
네, 사랑합니다.
음, 빠이빠이.
네.
음.
음.
언니 그러면 애기 낳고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뭐야?
저는 사실 여행 가고 싶어요. 음. 태교 여행을 제대로 못 갔어요. 정말 휴양지 가서 한번 쉬고 싶었어요. 휴양지. 막 진짜 그 에메랄드 바다에서 리조트에서 그걸 보면서 수영장 이런 거 하고 싶었는데 좀 그 이 십구 개월 동안 그걸 못했어요.
오. 어머, 너무 좋다.
그래서 솔직히 조금 약간 아쉬웠어.
아쉬운 거.
조금 속상하긴 했어.
그러네.
색깔 바뀌었다.
뭐야?
최종 음식물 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아, 깜짝이야.
어, 완료됐다.
아, 이거 완료됐나봐. 아니, 근데 이게 좋은 게 쿠쿠웨일이 이게 작동할 때 소리가 안 나네.
어, 소리가 안 나요.
나 까, 나 까먹고 있었어, 이거.
정말 무서움. 네.
아.
그래서 나중에 애기 키울 때도 계속 사용하려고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언니 다 됐어.
건조통이
아, 좋다. 좋다.
이야, 그 많던 게 이렇게 되게 없어졌어.
어, 좋다, 좋다. 이게 감량률이 어쨌든 구십오 퍼센트고 싹 깔리고 냄새도 안 나서 좋네.
음. 너무 좋아요.
음, 냄새 안 나네.
오히려 맛있는 냄새가 나요.
아니, 약간 사우나 한증막 냄새.
음. 그리고 진짜 부피가 확 줄어.
<laughs> 어, 최고다.
이거 만약에 평상시였으면 음식물 쓰레기 봉투 그래도 한 두 개 썼을걸요?
그래, 그러겠다.
음.
어우, 좋다. 오늘 어떠셨나요?
어, 오늘 그래도 룬지가 저희 집에 임신 도우미의 신으로 왔잖아요.
도와주러 왔는데 막상 제가 하는 게 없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에요. 그냥 룬지가 이 집에 온 것만으로 너무 좋고, 그리고 튼살 크림도 발라주고 뮤지컬 음악도 불러주고 춤도 추고 하니까 저는 오히려 좋았어요.
어, 다행입니다. 예. 네. <laughs> 저 즐거웠어요. 저도요.
연풍이도 좋았을 거예요, 분명히. 네.
연풍아, 잘 지내다가 또 만나. 연풍이도 엄마도 건강하게 출산하자.
연풍아.
연풍아. 언니 왜 애를 깨워?
아니, 왜냐면 이렇게 흔들어줘야 돼, 한 번씩.
아니, 그래도 그렇지.
헤이!
아니야.
일어나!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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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풍이한테 그렇게 하지 말고.
저기 유명한 사람 왔어. 빨리 일어나.
연풍, 이모 왔어요. 연풍, 연풍.
<laughs> 저 화내시는 거예요?
<laughs> 이케, 이케, 저케. 힘들어.